깡통이 나야 고수가 되는 거잖아요. 깡통이 나야 돼요. 고통은, 깡통은 당신을 바꿔주고 효과 없는 것이 뭔지도 가르쳐주고 쓰잘데기 없는 매매가 뭔지도 가르쳐주고 지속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할 정도로 당신을 불편하게, 이 사업이 무슨 사업이에요? 불편한 사업이잖아요. 여러분 지속적으로 불편할 겁니다. 이 불편함을 잘 견딘 사람만 고수가 되는 거야. 자, 이 사업은 고통스러운 자리가 매번 바닥이고 좋은 자리야. 고통을 여러분이 이해해야 돼요. 여러분들은 전문가 안 하시더라도 미쳐야 됩니다. 미쳐야 돼요. 파브로는 곤충에 미쳤습니다. 포드는 자동차에 미쳤습니다. 에디슨은 전기에 미쳤습니다. 부자 애비는 주식에 미쳤습니다. 당신이 미쳐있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. 폴 마이어. 성공은 원래 또라이들이 하는 거야. 미친놈들이 하는 거야. 자기가 미친 거 쓰세요, 여기다. 쓰면 이루어져.